여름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놓으면 밑반찬으로 몇 달은 변질 안 되니까 먹을 수 있거든요. 달달한 가을 무로 깨끗하게 말린 무말랭이 물로 이렇게 한두 번 헹구어서 물이 이렇게 조금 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좀 빡빡 문질러 주세요. 그리고 물을 받아서 이렇게 한두 번 더 헹궈 주세요. 다 씻은 무말랭이를 물을 꼭 짜지 않고 이 상태에서 봉지에 담아서 한 삼십 분 놔둘게요. 이대로. 무말랭이가 불리는 동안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. 찹쌀가루 두 스푼 넣어줄게요. 물 삼분의 이 컵 정도 이렇게 부어주시고요. 이렇게 저어가면서 끓어오르면은 불을 끄고 찬물에 식혀주세요. 살풀 주어서 식은 다음에 이렇게 넣어주세요. 마늘 한 스푼, 생강즙 한 스푼 넣어줄게요. 매실액 두 스푼, 원당 한 스푼, 고춧가루 하나 더 넣어줄게요. 스푼으로는 네 개 넣습니다. 큰 걸로는 한 세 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조청 두 스푼. 무말랭이는 이 조청이 들어가야 더 부드러워지면서 또 맛을 살려줍니다. 진간장 세 스푼, 국간장 한 스푼 넣어줄게요. 참기름 한 스푼. 양념을 잘 섞어주세요. 이때 간을 보시고, 지금 이렇게 간은 알맞는데 무말랭이는 조금 간이 돼야 되니까 국간장 한 스푼 더 넣어줄게요. 진간장 세 스푼, 국간장 두 스푼 넣습니다. 음, 약간 간간하면서 알맞은 것 같아요. 쪽파 몇 개 썰어서 넣어줄게요. 머리는 잘게 썰고 한 여기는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썰어주세요.
무말랭이 씻어서 봉지에 담아놓은 지가 지금 한 사십 분 정도 됐습니다. 이렇게 부들부들해져 가지고 오돌오돌하니 무에 단맛도 나고 알맞게 불려진 것 같아요. 씻어서 체에 받쳐서 이렇게 봉지에 담아 놓으시면 한 삼, 사십 분 놔두면 이렇게 알맞게 잘 불려진 것 같아요. 무말랭이 넣어주시고 좀 큰 그릇에 할 걸 그랬나 봐요. 조물조물 버무려 주세요. 양념하는 게 김치 담그는 거하고 비슷하니까 김장김치 담을 때 그런 <laughs> 냄새가 나네. 잘 버무려졌으면은 여기에 쪽파 썰어놓은 거 넣어주시고요. 여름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놓으면 밑반찬으로 몇 달은 변질이 안 되니까 먹을 수 있거든요. 통깨 좀 솔솔 뿌려주시고, 어이구 많이 들어가네. 통깨도 볶을 때 껍질 벗겨서 볶았더니 엄청 고소하고 또 색깔도 하얗고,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도시락 반찬으로도 좋고 또 반찬 없을 때 밑반찬으로 아무데나 꺼내서 먹어도 되니까요. 간을 한번 보시고, 음, 빨리 밥 먹고 싶을 정도네요. 여름철 입맛 없을 때 밥맛 도, 돋우는 정말 밑반찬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런 통에다가 담아서 바로 냉장고 넣지 말고 오늘은 밖에 놔두고 한 내일쯤 넣어도 됩니다. 위에다도 통깨 몇 개 이렇게 뿌려주시고요. 아, 보기만 해도 침 넘어가네요. 오늘은 여름에 밑반찬으로 좋은 무말랭이 무침을 이렇게 맛있게 무쳐봤습니다. 구독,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